자주장애부 소장과 부소장을 지내시고 2019-2020 대한민국 청년 연설대전을 주최해 주셨던 정은혜 국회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은혜입니다. 연설하시는 중에 안 그래도 저도 장철민 의원님과 계속 얘기를 했어요. 수준이 너무 높아졌다. 굉장히 많은 시간 우리가 청년 연설대전에 함께 하고 저는 또 심사를 하고 주최도 했는데 과거보다 더 많은 실력이 늘었다. 이것은 지도 첨삭을 하셨던 윤범기 기자님의 능력이 향상이 된 것인가, 아니면 참가자들의 수준이 높아진 것인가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이제 심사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요즘 좀 느끼는 게 좀 초심으로 돌아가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당 생활을 20살 때부터 했고요. 지금 이제 40살이 됐죠, 한국 나이로. 그러면 거의 20년 가까이를 민주당과 함께 했고 민주당에서 청년 정치를 했는데 그러면서 느꼈던 그 고민들을 아직도 똑같이 느끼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좀 죄송한 마음도 들고 내 잘못도 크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가 사실 그때 청년비례 면접을 볼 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한국에서 나는 돈도 안 되는 정당 생활하면서 대학원 다니고 한마디로 쓸데없는 일을 하러 다니는 청년이다. 근데 이 똑같은 경력의 나를 보고 세계 최고의 대학교라는 하버드에서는 네가 대가가 주어지지 않아도 너의 가치를 쫓아서 살아온 사람이구나 라고 평가를 해서 나를 뽑아줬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앞으로 대한민국이 그런 사회가 되길 원한다. 한국 사람들은 사람을 처음 봤을 때 겉으로 보이는 외모 아니면 학력 아니면 그 사람이 다니는 회사, 연봉 이런 걸로 평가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아왔고 그 가치가 어떤 것인지를 알아서 그걸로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미 그런 사회가 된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면서요. 오늘 연설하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스토리가 너무나 저에게는 감동으로 와닿았습니다. 제가 지금 Why 하버드라는 책을 남편이랑 같이 쓰고 있는데요. 하버드에서 30명 정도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뭐가 특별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론은 그겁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특별하죠. 특별하지 않은 사람은 없는데 실제로 거기에 왔던 친구들은 자신이 특별하다는 걸 아는 겁니다. 정말 사소한 인생은 없거든요. 모두가 특별하고 특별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도 모두가 자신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알고 있고 그 특별함이 사회에서 또 어떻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지를 아는 분들이라는 생각에 제가 초심으로 돌아가자 혼자 다짐하고 요즘 책을 읽고 공부하고 있었는데 오늘 굉장히 좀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심사 기준은 그래서 제가 저를 좀 한 20년의 정은혜로 돌아갈 수 있게끔 느끼게 해주셨던 분에게 좀 큰 점수를 줬고요. 아마 결론적으로 오늘 또 상대평가가 됐기 때문에 선발되신 분들, 상 받으시는 분들, 못 받으신 분들 이렇게 있으실 거예요. 아마 상대평가는 우리 여기 계신 심사위원분들, 대중들이 평가를 하셨겠지만 저는 절대평가에서 모든 여러분들에게 100점을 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